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날이 많은 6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목숨 바쳐 나라를 지키고 고귀한 삶을 희생한 분들을 애도하는 시기입니다. 한 달 동안 추모, 감사, 화합과 단결의 기간으로 나누어 보훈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헌신에 감사하고 역사를 잊지 않으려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행복원주 6월호 만나보시기 전에 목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목차 나와주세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180초 리뷰 시작합니다. 1963년생 환갑이 내일 모레 귀한 대접 한 몸에 받고 있는 존재가 원주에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아이돌급 인기를 누린 과거도 있는데요. 그 존재 누굴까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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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 아카데미 극장입니다. 옛 극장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국내에선 가장 최고령 단관극장입니다. 2005년 원주에 멀티플렉스관들이 들어서면서 다음 해부터 스크린이 하나뿐인 옛날식 영화관들이 문을 닫았는데요. 이때 시공관과 문화극장 등이 사라졌고 아카데미만 원형 그대로 남아 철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의 소중한 추억이 담긴 곳이니만큼 시민들은 극장 되살리기에 적극적으로 나섰는데요. 원주시는 그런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 아카데미 극장의 매입을 지난달 결정했습니다.
아카데미 극장은 시에서 매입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앞으로 시민들을 위한 문화예술 공간으로 꾸며질 계획인데요. 옛것의 아름다움과 지나간 시간을 고이 간직하고 있는 아카데미 극장의 재개봉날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아카데미 극장 coming soon! 사계절이 뚜렷했던 우리나라였는데요. 지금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봄과 가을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심각한 기후위기에 처했기 때문이라는데요. 현재 지구의 상황이 궁금하신가요? 행구동 기후변화홍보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구와 기후를 주제로 다양한 전시와 체험, 교육 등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월요일은 휴관이에요.
여기 붙어라.
아, 목말라. 문화공연에
목말라.
코로나19 때문에 문화적 갈증을 느끼신 원주시민 여러분! 문화공연 딱 보고 나면 답답한 속이 뻥 뚫릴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원한 한여름밤 우리 동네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기회! 오는 8월까지 둘째, 넷째 토요일 7시 한여름밤의 꾼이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공연 준비 준비되셨나요? 공연 장소 및 일정은 원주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돗자리 준비하시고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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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요즘 인기 드라마에서 예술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미술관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볼 때마다 원주에도 번듯한 미술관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었거든요. 드디어 생깁니다. 국립전문과학관과 시립박물관 그리고 수영장이 들어서는 캠프롱 부지 내 미술관도 쫙 조성될 건.
어이가 없네.
행복원주 6월호 리뷰도 재밌게 보셨나요? 리뷰는 끝났지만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독자 퀴즈 문제 보여주세요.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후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 꼭 써주셔야 됩니다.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 보내드립니다. 행복원주 소식지를 우편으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전화 742-2111번으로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독자 사진 기고 코너에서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주소와 연락처를 적어 가족과 함께하고 있는 사진을 보내주세요. 채택된 사진은 행복원주에 게재되고요. 선물 보내드립니다. 드디어 드디어 치악산 둘레길이 5년간의 단장을 끝내고 개통되었습니다. 와! 전 구간 11개 코스 총 139km인데요. 등산은 부담이지만 자연 속에서 걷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추천합니다. 그럼 6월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7월에 반갑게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굿바이! BY!